굶주림의 아이다움을 빼앗긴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작은 영양실조 치료식이면 아이들은 굶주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넬리와 아이들이 마음껏 웃고 놀고 행복할 수 있도록 지금 당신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함께하는 번호 08.
숙지황 이런 것들도 또 맛을 내다 보니까 처음에 녹용이 몸에 너무 좋다는 걸 아십니다만 사실 맛이 없으면 또 안 찾으세요.
네. 그렇죠.
비상. 볶음
발언도 그렇게 했고요. 그러니까 북한으로 봐서는 단거리 미사일은 이른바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면제를 받았다. 면죄부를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그건 얼마인지 해야 된다. 더군다나 지금 한미연합훈련이 20일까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연합훈련에 대해서 북한이 계속해서 비난을 퍼부었잖아요.
예.
그런 거 보면 이 연합훈련 때까지는 아마 계속 쏠 가능성이 있고 이 이후에도 지금 대화를 마주 앉을 일이 없을 거라고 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상당 기간 남북 간의 교착 국면이 계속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자, 지금 미사일 도발도 도발이고 또 동시에 담화문도 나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정말로 비난하는 그런 담화문. 그러니까 미사일과 담화가 오늘 아침에 동시에 터져나온 그런 상황이죠. 자, 조평통의 이 담화 내용을 저희가 한번 그래픽으로 준비했는데 읽어드리겠습니다. 말재간만 불이었으니 허무한 경축사, 정신고의 나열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하다. 평화경제를 건설하겠다니 삶은 소대가리도 양천 대소할 노릇, 앙천 대소할 노릇.
앙천.
정말 보기 드물게 뻔뻔스러운 사람. 이 문 대통령을 지칭하는 거죠, 사람은.
그렇다고 봐야죠.
자, 그리고요. 또 대화 국면이 찾아오리라는 기대는 망상. 남한 당국자들과 할 말도 없고 다시 마주 앉을 생각도 없다. 오늘 아침에 조국평화통일위원회 담화문입니다. 신 박사님, 자, 오늘 미사일 쏘고 이런 담화문, 남한 당국자들과 할 말도 없고.
네.
너 뭐해서 너 잔소리 하지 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 들어가.
라이프 now! 라이프의 워터킹덤을 더하다. 파크비오 워터킹덤.
전국민 시스팡 타임! 관절 88 시스파, 혈관 88 시스파, 관절 88 시스파, 혈관 88 시스파, 국민 88 시스파.
하게 해가지고 드신.
이민자였던 마무드는 프랑스 법상 발각되는 즉시 추방될 위기에 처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사연이 알려지면서 마무드에게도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직접 집무실로 초청해서 감사장과 특별 시민권을 부여했고요. 프랑스 소방대로 특별 채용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습니다. 용감한 행동으로 불법 이민자였던 마무드는 하루아침에 안정적인 국적과 직업을 한꺼번에.
있는데
인지와 날짜 그리고 필.
네.
그 다음에 그 삶은 소대가리도 웃을 일이다 한 게 이제 평화 경제에 대한 어제 문재인 대통령 그 언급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한 거거든요. 근데 오늘 미사일.